네, 박창근 씨의 무대로 열린음악회 문을 열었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현주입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어, 방금 들으신 곡 제목이요. 그물에 걸리지 않는 저 바람처럼인데요. 불교 경전에 나오는 말입니다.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, 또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, 흙탕물에 더럽히지 않는 연꽃처럼, 무소의 불처럼 혼자서 가라 라는 구절에서 따온 말인데요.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아주 자유롭길 바라는 마음에서 첫 곡으로 골라봤습니다. 어, 박창근 씨를 또 이렇게 보내드리기 너무 아쉽잖아요. 네, 다시 한번 박창근 씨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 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팀은요, 팔 년차 걸그룹이자 신인 걸그룹입니다. 무슨 얘기냐면요, 걸그룹 여자친구가 비비지라는 삼 인조 걸그룹으로 다시 변신을 했습니다. 아마 여자친구 좋아하셨던 분들은 너무 반가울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. 비비지의 무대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 차세대 보컬 퀸이라고 불리는 흰의 무대까지 만나보셨습니다. 어, 흰은요, 이 가수가 되기까지 정말 많은 오디션을 봤다고 하는데요. 이렇게 가수가 되기도 참 힘들지만 가수가 된 후에도 오랜 시간 동안 무대에 선다는 건 정말 그런 면에서 이번에 만나보실 분들은요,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오신 분들입니다. 어, 올해로 삼십오 주년을 맞으셨다고 하는데요. 어, 오늘 열린음악회에서는 또 특별히 후배들과 아주 멋진 무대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. 여러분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